시작한 거죠?
네, 시작했나봐요.
아, 아 했죠.
다가와줘.
그치? 제 예상은 사람인 것 같아요. 사람이죠?
어떻게 되는 건데?
뭐 없지?
팅커벨 아니야, 팅커벨.
너의 눈을 비치던 나를 봤어. 네가 날 살펴보면
아니에요. 저거 아니에요?
아니, 섹시한데?
아, 죄송해요. 제가 범인인가 봐요.
어, 뭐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저 승희야, 이- 이거야? 피터팬.
아?
너 천사. 날파리.
저도 팅커벨 아니 천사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요정이요. <laughs> 저는 천사요. 저니까.
너니까 천사라는 거야? 말도 안 된다. 저는 천사죠, 당연히.
정답은 당연히 진이죠. 죄송해요, 천사예요.
아니, 비니가 여기 있는데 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었다니까요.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우리 언니 천사라서 그래요.
아, 그래, 알겠어요. 천사라네. 천사라서. 알겠어요.
왜 제가 벌칙을 해요? <laughs>
아, 틀린 사람이.
날파리? 아리가 날파리라고 했다고요? 아, 나보다 심각하네.
오, 아니, 우리 막내 너무 창의적이야.
그럼 막내가 벌칙해야 되지 않을까요?
해야 돼, 이건 해야 돼요.
이게 중간에서 오류가 심했어요.
이거는 아리나 너가 잘못했다.
네. 네.
아니면, 아니면, 그리고 맏언니랑 막내랑 같이 벌칙을 하는 건 어때요?
어이가 없네. <laughs>
얼른, 얼른 합시다. 맥을 돌리기 전에.
네, 뭐 할 거예요? 뭐 할 거예요? 뭐 시키실 건데요? 랩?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랩. 괜찮죠? 괜찮죠?
저희 그러면 심사는 미미 언니가 하는 거 어때요? 미미 언니가 심사하는 거.